안녕하세요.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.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5월 셋째 주 84년생 쥐띠 운세입니다. 84년생 쥐띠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기분 좋은 뭔가를 한다고 하면은 어떤 계산을 하지 않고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돼 있고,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재밌을 것 같고요. 그 대신 돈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바람직한 날은 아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. 화요일은 내가 위 상사로부터 조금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지만 내가 고집을 너무 피우지 않는다고 하면은 무난하게 넘어갈 수는 있는 날입니다. 그리고 돈 쓸 일이 있다고 하면은 조금 큰 돈이 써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음을 위해서 준비하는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은 내가 거래를 할 일이 있다든지 마음을 나눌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컨설팅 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거래가 잘 되는 날입니다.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한다고 하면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되어 있고, 먼 거리를 간다고 하면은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집안적으로 봤을 때, 지인적으로 봤을 때 재미있고 즐거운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84년생 쥐띠 같은 경우에는 즐거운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72년생 쥐띠 3월 셋째 주 운세입니다. 72년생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내가 조금 머릿속이 복잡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 내 마음도 왠지 안정이 안 되고 좀 생각도 많은 날이다 라고 되어 있고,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움직인다고 하면은 교통사고 같은 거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날선 날이 되기 때문에 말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돈 쪽으로도 조금 고민을 하는 해기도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에서 조금 더 고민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 마음은 정말 좋은데 상대가 내 마음 같을까라는 어떤 의구심? 그런 게 들 수 있는 날이다라고 돼 있고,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또 새로운 것을 위해서 또 준비하는 날이고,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이나 아니면 현실적인 면에서 내가 생각이 많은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72년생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는 생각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
60년생 쥐띠 운세입니다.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뭔가 거래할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서로 이렇게 일적인 면에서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를 준비하거나 여러 가지를 주장하지 말고 한 가지에만 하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좋다라고 봅니다. 화요일은 내가 출발을 하긴 하지만 너무 내 것이 옳다라고만 주장하지 말고 같이 할 수 있게끔 너무 상대와의 거리를 넓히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돼 있고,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보나 돈적으로 보나 분명히 미래의 가치는 있는데 지금 보이지 않아서 힘든다라고 돼 있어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있어서 너무 현실을 따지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내 마음이 복잡한 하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은 또 내가 새로운 희망을 품고 가긴 하지만 너무 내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은 조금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60년생 같은 경우에는 나의 주장이 강하지 않으면 괜찮은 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쁜 주는 아닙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